안녕하세요. testedrc 이정호입니다. 자, 오늘은 Sworkz 신형 일 대 십 전동버기 에스 십이 다시 이, 자, 카펫 버전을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디자인이고요. 이 차는 제 차입니다. 자, 바디가 상당히 스타일리시해졌죠. 구형차에 비해서. 그리고 두꺼워진, 약간 두꺼워진 wing을 기본 포함하고 있고요. Front wing도 들어있고 front wing mount도 있습니다. 카본 쇼크 타워 앞뒤로 두껍게 오 밀리미터짜리로 기본 달려 있고요. 쇼캡, 알루미늄 쇼캡 기본 포함입니다. 그리고 어, 이걸 뭐라 그러죠? Front arm, hinge pin brace 알루미늄 포함되어 있고요. C블럭, D블럭, A블럭 모두, 아, A블럭은 없죠. C블럭, D블럭 알루미늄이고요. Square 모양 사각형으로 insert 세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스에서 계속 사용할 수 있는 standard arm. Standard arm이 뭐 무르지가 않아요. Hard arm을 딱히 사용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어제 굴려보니까 hard arm 생각은 안 났습니다. 스프링은 앞에가 유에스 삼 도트가 들어있고요. Ultra short. 요즘에 점점 차들이 쇼크이 짧아지고 있는 추세, 추세, 추세죠. 어, 뒷쇼크 스프링은 기본 이 도트가 들어있었는데 저는 사 도트로 바꿔봤습니다. 사 도트 스프링의 part number가 요겁니다. 바디를 한번 탈거를 해보겠습니다. 아, 다른 부분 설명하기에 앞서서 제가 wing에 한번 트릭을 한번 써봤는데 약간 뿌옇죠? 어, 슈그하고 라이터 기름을 약간 섞어서 발라봤습니다. 아래쪽에. 그랬더니 하루 주행했는데도 wing이 거의 멀쩡해요. 이 부분만 조금 crack이 생겼는데, 많이 뒤집어졌는데 이 부분에 조금 crack이 생겼는데 이 부분만 또 보강하면은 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성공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기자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선택한 변속기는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생소한 변속기예요. 아직도 맥클란이에요. 제럴드 티보 선수가 사용해서 어, 이천이십 년 일월이죠. 어, 리디 레이스에서 우승한 변속기입니다. 프로그램은 어, 앱스토어, 저 안드로이드 앱 스토어 가셔가지고 맥클라니로 검색하셔가지고 다운받으시면은 가지고 계신 안드로이드 폰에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제가 집어넣은 프로그램은 제럴드 티보 선수가 이륜버기 그 리드레이스에서 우승한 그 setup 그대로 집어넣었습니다. 그대로 카펫에서 주행해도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아, 굉장히 편했고 어, 따로 뭐 손볼 프로그램 뭐 변경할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
모터는 좀비사의 최신형 모터 이보 모터죠. 육 점 영 턴을 선택했고요. 이 모터에 어울리는 피니언 기어는 차에 들어있는, 키트에 들어있는 이십일 티입니다. 예. 이것도 뭐 따로 뭐 바꿀 생각은 안 들었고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또 설명드릴 부분이, 처음에 키트가 발매됐을 때 별다른 옵션이 없이 발매를 하고 이제 몇 분이 주행을 하셨는데, 이 부분이 조금 이제 뒤집어져서 이제 쇼크타워 쪽으로 강하게 착지를 거꾸로 하게 되면은 여기 부분이 약간 크랙이 갔었어요. 그래서 기어박스가 업데이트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런 문제가 있다고 하셔서, 어, 국내 한, 어, 업체, 어, 부흥규 선수, 어, 이 차를 주행하고 있는 선수한테 제가 요청을 해서 특별히 만들었습니다. 씨엔씨로. 그래서 왼쪽 오른쪽 엘, 알이라고 써 있는데 요렇게 장착해 주시면은, 예, 기어박스가 아주 튼튼해집니다. 제가 장착한 모습 보이시죠? 이쪽에서 삼 곱하기 삼십오짜리 스크류로 기어박스와 관통을 하게 되고요. 뒤쪽에서 스크류로, 긴 스크류로 체결하게 됩니다. 쇼크타워와 함께 연결을 시켜주면은 완전 짱짱하게 튼튼해집니다. 어, 그리고 저, 저 정비할 때도 불편함이 없고요. 전에 키트를 사셨는데 아직 이 부품이 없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부품을 무료로 발송해 드리고요. 키트를 사시는 분들도 이 부품을 제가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윙에 보시면은 제가 예쁘게 카본으로 이제 와셔처럼 사용했는데, 사실은 이게 개발 의도는 밑에다 받쳐서 윙을 서포트하는 역할이에요. 근데 저는 요거를 위에다 사용해서 one piece짜리 윙 와셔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모양도 예쁘고요. 윙도 더 튼튼해지죠. 그리고 앞에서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사용한 옵션 파트는 일단 가장 중요한 거 두 가지. 기본 플라스틱 파트도 상당히 쓸만합니다. 아, 요 키트를 기존에 주행하고 계신 분들도 이 옵션 없이 계속 주행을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카펫에서는 스티어링 응답성, 응답, 응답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 부품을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front upper arm mount를 알루미늄으로 사용했고요. Sworkz 레이저 각인이 예쁘게 되어 있고요. 뒤쪽에도 사용했습니다. 뒤쪽 upper arm mount. 그리고 제가 아, 서보는 엑스퍼트의 삼사공이 모델입니다. 플라스틱 케이스고요. 일 대 십에서는 메탈 케이스까지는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비싸기만 비싸고 플라스틱 케이스만 써도 충분한 내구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첫날 주행하면서 이제 세팅 변경한 거를 제가 좀 설명드릴게요. Front wheel hub에는 와셔를 잘 안 넣었었는데 한번 넣어봤어요. 넣어봤는데 어, 예상대로 traction이 더 올라가면서 더 잘 꺾이게 됐습니다. 여기 영 점 오 밀리미터짜리 얇은 심을 넣었고요.
Front 타이어는 슈마커 커스테거 low profile yellow compound를 사용했고요. 뒷타이어는 지금 칵투스가 껴있는데 미니 다트를 사용했습니다. Yellow compound 사용했고요. 배터리 mounting은 이제 좀 간편하게 제가 바꿔봤어요. testedrc 요 손너트를 이용해 가지고 바꿀 수 있게 이렇게 제껴 가지고 간편하게 원터치로 될 수 있게 개조를 해봤습니다. 기본 상태의 배터리 mount는 나사를 뺐다 꼈다 해야 돼가지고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긴 번데기 박아가지고 이렇게 개조해 봤고요. 어, 이십오 그램 bulkhead가 옵션으로 나와요. 황동, 황동으로 된 거 아시죠? 어, 그건 아직 장착을 안 해가지고 여기 빈 공간에 십오 그램 무게추를 실어서 더 좋은 밸런스로 확보했고요. 그것도 모자라서 이제 서보 위에도 한 십오 그램 붙여봤습니다. 그리고 뒤쪽 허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옵션 허브를 처음부터 사용을 했어요. 왜냐면은 플라스틱보다는 아무래도 세팅 범위가 넓어요. 파트 넘버는 이렇게 되고요. 어, 쉘레에서 개발한 그런 스타일이죠. 여섯 개의 구멍이 있고요. 여기 심을 받쳐서 upper arm을 바깥쪽에서 자유자재로 영 점 오 밀리미터 단위로 roll center를 조절할 수 있고요. 요 엇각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요렇게 하면은 조금 더 옆, 옆으로 눕는 성, 형태로 되고요. 약간 일자로 펼치면 좀 더 버티는 형태로 되죠. 요거를 세팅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아, 모르셨던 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요 upper arm을 또 길이를 조정하시려면은 여기서 와샤를 껴가지고 또 조정하실 수가 있어요. 요 나사 두 개를 풀어서 이 사이에 심을 갖다 대면은 자유자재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아, chassis roll을 또 이제 나사를 풀어가지고 조정을 할 수 있는데 저도 몇 가지를 해봤는데 지금 원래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좀 기억이 안 나요. 근데 매뉴얼을 보고 다시 원래 상태로 되돌릴 겁니다. 원래 상태가 가장 그립을 하면서 밸런스가 좋았어요. 차도 잘 꺾이고. 어, 잠그면 잠글수록 차가 뻣뻣하게 들어갑니다. 음, 뭐 경기장 그립이 굉장히 높은 평평한 카펫이라 그러면 다 잠그겠지만 어, 보통 일반 잔디, 잔디 서킷 울퉁불퉁하고 그립이 약간 떨어지는 잔디에서는 매뉴얼 그대로 조립을 하세요. 매뉴얼 보시면은 나사 몇 개를 풀으라고 돼 있어요. 그거 그대로 조립하시면은 아주 좋은 주행이 됩니다. 이 차를 처음에 이제 주행하고 이제 제 인상은 rear 그립이 굉장히 안정돼 있다. 어, 원하는 대로 당겨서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초보자들이 굉장히 하기 편할 거고, 제가 한 세팅 방향은 계속 잘 꺾이게끔 세팅을 바꿨어요. 더 잘 꺾이게, 더 잘 꺾이게. 하지만 끝까지 잘 꺾이게 해도 뒤가 여전히 안정돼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주행하는 게. 보통 rear upper arm 쪽에 요 높낮이 심을 다 빼버리면은 롤 센터가 굉장히 낮아져서 뒤가 조정이 안 될 정도로 이제 빨리 돌아 도는 성격이 있었어요. 예전에 하던 차들은. 근데 제일 낮췄음에도 불구하고 꽤 조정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제가 봤을 때는 어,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예, 이오에스 대회 때 한번 podium을 한번 비벼볼 수 있는 그런 성능. 그리고 어, 뭐 아직 발표는 안 됐지만 굉장한 선수 한 명이 Sworkz랑 계약을 했어요. 일 대 십, 일 대 팔까지 풀 패키지로 계약을 했는데 그 선수가 아마 또 이 차를 몰면은 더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을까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어, 또 뭐가 빠졌냐. 요 이제 모터 마운트 쪽 앞에 이걸 뭐라고 부르는지 옛날에 저 어소시 할 때는 waterfall이라고 불렀었는데 이거는 뭐 waterfall처럼 생기지 않았고, 요 마운트도 이제 알루미늄이 나왔어요. 어, 우리나라 트랙에서는 사용할 곳은 없을 것 같은데, 어, 저는 플라스틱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 음, 또 what else 뭐가 있나. 일단, 어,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를 마치고 제가 다음 주행을 한번 해보고 또 뭔가 발전된 모습을 또 보여드릴 수 있으면은 또 한번 영상을 찍어서 한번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일 대 십 이륜 전동보기를 구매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 Sworkz S 십이 다시 일을 한번 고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이상 testedrc 이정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